이대원2에는 정성훈이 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타자는 정윤입니다 아기 계시죠 정아이의 2대5 정이의2정이대이이정윤이로 점수는 4대2 여기서 끝내야 돼 걸렸다 어, 오늘 오늘 정유현 진짜는 말로 아 저는 오늘 정유현이 너무 기대가 돼서 아 오늘 정유현 선수의 눈빛은 굉장히 날카롭습니다. 여기 치면 찐이다 여기서 치면 찐이야 나들이 맞아 피하지나스리터풀 카운트입니다. 대지적인 이승폭 듯한 정의원이 미란에게 몰래수로 출발합니다.